할렐루야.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고 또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또 기도자의 마음과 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빛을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빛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분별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유다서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되느냐, 여기에 관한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유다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이 짤막한 서신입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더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다서에 나와 있는 이 유다라고 이름은 뭐 당연히 가룟 유다는 아니고요. 일 장 일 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 야고보는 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이 초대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지도자였죠. 예.
그래서 이 야고보의 형제라고 하니까 뭐 초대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었던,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님이었던 야고보의 또 형제이자 굉장히 중요한 당시 기독교의 지도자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서는 굉장히 짧습니다. 근데 이 짤막한 내용 안에 정말로 핵심적으로 유다가 강조하고자 하는 그 내용들이 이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 짧게 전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뭐 다른 군더더기가 좀 필요 없는 거죠. 그럴 정도로 좀 급한 마음에 정말로 핵심을 담아서 정말 당시의 성도들이 깨달았으면 하는 그 신앙의 내용을 적어서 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유다의 어떻게 보면 절실한 그 마음이 집약되어 있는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서신을 보냈을까요? 일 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읽어보면 당시 기독교인들이 처해야만 했던, 물론 핍박은 당연한 얘기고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단의 문제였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핍박, 이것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려움이었고, 근데 그것을 더욱더 가중시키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믿음과 신앙을 흔들리게 만들었던 이단의 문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삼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이 편지를 써서 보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간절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간절히 전하고자 했던 것이 뭐냐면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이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죠? 단번에 주셨다라고 하는 건 무엇입니까? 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정말로 그 삼 년이라고 하는 짧은 공생애 기간 동안 집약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그 복음의 의미를 주셨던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거기에서 가장 절정이 되는 복음의 메시지가 뭐예요? 십자가의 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막연히 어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추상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미, 복음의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복음의 내용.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우리는 구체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다른 사람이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 복음의 내용을 전해 주시겠습니까? 사실 이것을 깨닫고 이해하고 알기 위해서 우리가 뭐 성경 공부 모임도 하고 우리가 매일 이렇게 말씀 묵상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는 게 믿는 거지라고 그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단의 공격이 왔을 때 우리가 쉽게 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 절 보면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온 사람이 이단의 무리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특별히 이 유다서의 맥락에서는 어떤 이단의 무리들을 말하는 것이냐면 영지주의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기는 한데 영지주의의 핵심이 뭐냐면 무조건 이제 영적인 지혜, 영적인 지식, 이것이 최고다. 우리가 영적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 굉장히 그 이분법적으로 영과 육신을 나누려고 하는 그러한 이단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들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자, 우린 영적으로 구원받았어. 그러니까 내 육신의 삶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쾌락에 빠지든지 아니면 육신을 막 혹독하게 다스려서 굉장히 극단적인 고행을 하든지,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영지주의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복음의 진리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뭐 그렇게 어, 이 육신의 삶에 그 경건을 위해서 뭐 그렇게 힘쓰냐? 너희들 행위로 어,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 아니냐? 우리 영으로 이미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 육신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러한 논리로 공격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응답해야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다가오는 도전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단의 무리들이 많고 또 그런 이단의 무리들이 얼마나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러한 틈을 교묘히 파고들어서 우리를 공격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게 자리 잡고 있지 못하면 뭉뚱그려서 그냥 추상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단은 하나하나씩 거기에 대한 질문을 하고 우리가 제대로 설명하지 못할 때 진리를 깨닫지 못한 것이다라고 공격을 하면서 원래는 이런 것이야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또 가만히 듣고 있으면 그게 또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통계를 보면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비율은요, 아예 뭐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존의 신앙인들이 이단에 빠지는 비율이 훨씬 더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서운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굳건한 확신을 가지고 분명한 이해를 가지고 서 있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고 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비단 이단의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어떠한 모습의 삶의 모습을 취해야 되고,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디까지 그 세상의 뜻에 타협을 하는 것이 옳고, 또 어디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되느냐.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단번에 주어진 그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한 싸움과 투쟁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하루의 삶을 계획하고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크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세상적인 필요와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이 먼저 앞서고 우리의 생각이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수단이 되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복음의 내용 가운데 분명하게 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는 바로 이러한 이단의 감언이설에 빠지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구원과 우리의 영적인 부활, 이것이 사실 우선순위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이 삶의 모양이에요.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의 모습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함을 입었어요. 그런데 그 구원함을 입은 우리의 삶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영지주의자들은 거기까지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그 다음부터 우리가 뭐 어떻게 방탕하게 살든 말든 상관없어.
어쩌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일날 예배 그래도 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좀 지켜주시겠지. 오늘 새벽기도 했으니까 오늘 하루 어, 하나님께서 잘 인도해 주실 거야. 마치 뭔가 출석도장을 찍으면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에 대해서 우리 정말 보증해 주시듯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결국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은 세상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이것을 토대로 이것이 죄냐 그렇지 않느냐 판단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습니까? 제사 그래도 열심히 드렸는데 왜 망했어요? 제사 드리는 그 순간만큼은 경건의 모양이 있었기는 하지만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어요. 욕심만 앞서고 불의가 판치고 약한 자를 핍박하는 세상의 나라들과 똑같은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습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의 삶의 모습이 잘못되어 가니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칠 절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습니까? 결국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그 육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가인과 발람과 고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가인은 자기의 질투심 때문에 형제를 죽인 사람이에요. 발람은 예언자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았던 예언자임에도 불구하고 돈을, 더 많은 물질을 주는 쪽으로 그 예언을 바꾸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고라, 아론과 모세가 그 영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그 질서를 깨뜨리기 위해서 반란을 했다가 심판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의 삶의 모습이 잘못되니까 그들의 영도 피폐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 구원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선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하게 살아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으니 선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왜 때로는 선하게 나타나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이 왜 앞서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과 구원에 대한 그 확신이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자리 잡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정말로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의 일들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갈등하고 싸우고 무언가를 더 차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구원의 선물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땅속에 묻힌 보화의 비유 이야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그 땅은 별로 값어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땅을 사는 이유는 뭐죠? 그 땅을 살아서 복을 받는 겁, 사, 사서 복을 받는 거예요? 아니죠. 그 땅 안에 정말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보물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땅을 사는 거예요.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있으니까 행동을 하는 거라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왜 저런 짓을 하지? 그 사람은 알거든요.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그 쓸모없는 땅이 정말로 값진 보화가 있는 땅이다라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저렇게 어리석게 살아가냐? 왜 저렇게 양보하면서 살아가냐? 왜 저렇게 눈앞에 큰 이익, 조금만 타협하면 눈앞에 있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 왜 저것을 포기하냐? 우리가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사는 거죠. 바로 우리는 이 순서를, 구원과 우리의 삶의 어떤 경건함, 이거의 순서를 올바르게 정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루하루 내가 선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본질적인, 내가 왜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나는 어떻게 영원한 이 생명을 약속받았는가, 여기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이 있은 다음에야 그 다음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다서는 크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믿, 잘못된 믿음을 가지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진리를 깨달은 자들의 모습을 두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진리를 깨닫지 못한 이 사람들, 잘못된 믿음에 빠진 사람들이 하는 모습이 뭐냐 하면 비난한, 판단하는 일이다라고 합니다. 너 이거 잘못됐어. 너 이거 어, 하면 안 돼. 그런 사람들은요, 비난과 판단, 이것으로 가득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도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분이기도 한데 한 배우가 안타깝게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근데 요즘 세상 사람들이나 언론을 보면 누군가 자꾸 표적을 찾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막 파헤쳐가지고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미 결정을 하고 규정을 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해서 쾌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참 힘든 세상입니다. 그러면서 또 그 다음에는 자성의 목소리가 <laughs> 나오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또 그런 일이 일어나면 분명히 사람들과 또 언론은 또 동일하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세상은요, 자꾸 판단하기를 원하고 사람들은 자기가 좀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꾸 문제를 삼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과 같이 긍휼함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판단자가 아니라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진리를 깨달았다 할지라도 진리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야, 너 잘못했어. 너 심판받을 거야. 이런 판단자로 소명을 받은 것이 아니라 때를 입든지 못하든지 그 사람들이 듣든지 못하든지 전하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포용하고 안아주고 이런 사명을 위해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은 긍휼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마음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여러 생각들이 부딪힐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 게 그렇죠. 뭔가 그때 뭔가 의견이 대립하고 할 때 누군가는 뭐 그 의견을 관철시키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그때 순간만큼은 내가 이겼다 <laughs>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요, 그런 거 남지 않습니다. 그냥 다투고 싸웠다 그 기억만 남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누가 이긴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훌쩍 지나면 싸운 기억밖에 남지 않습니다. 묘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긍휼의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또 들어주고 내 생각을 관철시키기보다는 그래도 같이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방향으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올 한 해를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의 삶을 우리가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정해놓은 거죠. 그죠? 뭐, 일, 일월, 십이월 삼십일일하고 일월 일일하고 뭐 큰 차이가 있냐? 뭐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똑같이 해가 뜨고 해가 지고 똑같이 그냥 시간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주시고 시간의 흐름을 깨닫게 해주신 것은 이러한 중요한 시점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새롭게 결단해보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일하게 맞이하는 우리의 하루겠지만, 동일하게 맞이하는 우리의 시간이겠지만, 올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긍휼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되는가. 이러한 마음을 갖고 오늘 하루 또 새로운 한 해를 잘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복음의 진리를 분명히 깨닫고 그리고 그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의 선한 삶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이제 마지막 주를 지나고 있는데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드리며 새로운 한 해를 또 믿음으로 결단하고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환우분들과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와 위로함, 그리고 치유의 능력을 주시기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먼저 믿게 하셨습니까? 믿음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번번이 깨닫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면 생각을 하면서도 매번 세상과 타협하는 우리의 모습을 또 바라보게 됩니다. 복음과 진리에 먼저 우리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설프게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믿음 가운데 온전히 깨달아 그것이 삶으로 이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